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들의 오랜 추억을 생각나게 하는 신기한 물건들이 제법 많이 있고 도심 근처 시골 마을에 위치하지만 특별함이 있는 카페를 방문해 여러분들에게 고향 추억을 찾아드리려고 합니다. 카페 외부가 시골 동네의 어느 골목 같죠. 옆에는 요즘 쉽게 볼 수 없는 오래전의 탈곡기, 곡식 알맹이를 고르는 풍로 등이 있네요. 입구부터가 좀 특별해 보입니다. 옛날 집을 개조해 전통 한옥의 멋을 그대로 살려서 만든 독특한 분위기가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가니 우물가에서 사용하였던 수동펌프가 있고 마당도 제법 커 보입니다. 봄, 가을에 시원한 공기를 마시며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담벽은 수많은 크고 작은 돌로 만들어 놓아 더욱 운치를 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외부의 모습과는 너무 다른 아름답고 운치가 있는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중앙에 있는 작은 마루의 분위기입니다. 여기서 앉아 창문 밖으로 보이는 외부 모습은 색다른 분위기입니다. 마루 주변에는 오래전 제가 중학교 때쯤 처음 접했던 사각다리 여다지문 텔레비전과 오래된 엘피판과 전축, 그리고 한쪽 공간에는 수십 개의 찻잔들로 이렇게 예쁘게 꾸며져 있어 너무나 신비스러움을 느낍니다. 각각의 방에는 오래전 사랑방처럼 꾸며져 있어 옛날 할머니 댁에 온 듯한 정겨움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모든 방마다 요즘 구경하기 힘든 화로, 호롱불 등 여러가지 옛날 물건들로 진열되어 있네요. 정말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옛 추억을 회상하며 도란도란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 중앙통로 주변에도 오랜 전통적인 물건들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부엌에 불을 지피기 위한 손풍로, 가마솥 등을 볼 수 있고 엿장수가 엿을 판매할 때 사용했던 가위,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오래된 각각의 카메라 등 다양한 전통 소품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으며 소 여물통까지 있어 마치 작은 박물관에 온 느낌을 받습니다. 별도의 바깥 공간도 있으며 먼저 눈에 띄게 하는 것은 오래전 초등학교 교실에서나 볼 수 있었던 풍금이 놓여져 있네요. 어, 옆에는 오래된 재봉틀, 화로, 다리미 등의 물건들이 옛 고향 추억의 맛을 더욱 나게 합니다.
이곳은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공간을 넘어 우리의 전통과 추억을 되새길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아마 사십, 오십 대 정도 이후분들은 시골 경험들이 많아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특별한 장소가 될 뿐 아니라 젊은 분들에게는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감동적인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래전에 함께 했던 추억의 물건들을 보면서 향수를 느끼고 싶으시죠? 여기로 오셔서 감상도 해보시고 따뜻한 차 한 잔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소브루 카페를 강원도 여행 중 한번 방문해 볼 만한 장소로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릴 적의 고향 친구, 나의 고향, 나의 옛 추억을 되살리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모두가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